유하 구독, 좋아요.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농심과 6강 플레이오프를 확정하고 싶은 아프리카 프릭스의 경기 1세트 밴 픽부터 살펴볼게. 자, 트런들 요즘에 자주 나오고 있고 드레 선수가 잘하는 픽이기 때문에 밴 해줬다. 그리고 다이애나, 피넛 밴, 그 다음에 미드 주도권 있는 루시안 밴. 자, 농심 같은 경우가 3ban에서 레넥톤을 밴했는데 이거는 그건 것 같아. 어느 정도 상대가 1, 2ban에서 나와주기를 바랬던 것 같은데 밴을 안 해주니까 본인들이 약간 변수 차단용으로 밴을 했고, 이 이유는 뭐냐면 리치가 레넥톤을 쓴 경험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막 잘 쓰는 느낌이 아니고 고리도 마찬가지야. 그러다 보니까 상대한테 줄 수는 없으니까 본인들이 1pick 하기는 싫으니까 밴을 해줬다. 아프리카 프릭스는 이제 제이스, 리치가 오히려 레넥톤보다 제이스 같은 픽을 더 선호하지. 그렇기 때문에 밴을 해준 모습이고, 자, 이렇게 되니까 바로 직스를 가져갔지. 덕담 선수 같은 경우가 직스 살면 직스, 직스가 밴당하면 아펠리오스 거의 뭐 정석으로 보여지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보자마자 카이사 레오나를 가져갔는데 이거는 이제 연습 과정에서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어. 농심은 이제 요즘에 자주 사용되고 있는 리신 거의 정글로 많이 쓰이고 있고, 레오나 상대로 할 수 있는 바로 브라움까지 가져가는 모습. 아프리카 프릭스는 신짜오 정석적으로 좀 잘 가져간 게 아닌가. 카이사만 좀 특이했다 정도. 자, 내려가서 아프리카 프릭스가 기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렐이랑 카밀을 밴해준 모습이 뭐 하려고 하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농심은 오리아나 신드라를 밴해줬는데 오리아나 같은 경우는 당연히 플라이 선수가 잘하고 신드라는 요즘에 또 티어가 높으니까 밴을 해줬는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아주 선보였던 아칼리 하려고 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다. 자, 아프리카 프릭스를 여기서 무난하게 나르를 먼저 뽑더라고. 나는 이제 미드를 뭘 하나 뽑고 기인한테 후pick을 주어주면서 기인의 좀 캐리력을 높여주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나르를 선pick을 했다. 이렇게 하니까 농심은 이제 비에고를 뽑아줬고, 비에고 리신은 충분히 둘이 swap 가능한 픽이고, 마지막으로 고리의 아칼리, 현재까지 전승 중이었거든. 그래서 픽을 했다. 자, 마지막 뭐가 나올지 궁금했는데 룰루가 나왔다. 룰루 픽은 개인적으로 좀 잘 뽑았다고 생각되는 그런 픽이었고, 라인은 이렇게 갔다. top 비에고, 정글 리신으로 갔었고, 미드는 왜 룰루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냐면 기본적으로 룰루가 라인을 좀 푸시를 해. 그렇기 때문에 좀 괜찮고, 더군다나 신짜오 룰루 좀 시너지 조합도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 막pick의 룰루는. 농심은 직스 poking이 있는데 후반 캐리력이 높은 비에고라든가 아칼리가 있어. 그리고 지켜주는 브라움 픽이 있네. 그래서 약간 조금 뭐 섞인 듯한 느낌의 좀 조합이다. 그래서 딱 봤을 때 느낌은 누가 막 도조치 이런 생각으로 봤을 때는 농심이 나는 조금 포텐이 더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아프리카 프릭스 같은 경우는 이 초중반의 강함을 통해서 이 CC기를 통해서 과감하게 한타를 걸어야 되는 조합이고, 농심 같은 경우는 최대한 직스 브라움을 통해서 버티고 버티고 poking 해주다가 나중에 비에고, 리신, 아칼리가 후진입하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면은 농심이 중후반 갔을 때는 좀 더 유리한 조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농심 대 아프리카 프릭스, 농심이 한 판을 졌다. 그래서 다시 블루를 가져갔고, 밴 상황을 보면은 다시 직스 가져가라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아펠리오스를 가져갔다. 아프리카 프릭스는 아펠리를 보자마자 이제 충분히 상대할 수 있는 바루스와 이번에 리신을 좀 뺏어갔지. 그렇게 되니까 농심은 다시 비에고랑 스래시. 어우, 이 아펠 스래시 느낌 두 개는 좋다. 다시 기인의 나르. 나르를 꽤 선호하더라고요. 요즘 나르 잘 안 뽑는 성향도 있는데 기인은 좀 나르를 오늘 컨셉으로 좀 잡았다. 내려가서 나르 상대로 카운터로 나올 수 있는 이렐리와 케넨을 밴해줬고, 농심은 이제 쓰레쉬 상대로 나올 수 있는 레오나, 그리고 플라이가 잘하는 신드라까지 밴한 모습. 이렇게 되니까 mid 1 tier 뭐야? 당연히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신드라고, 신드라 상대로 아칼리 뽑더라고. 이거는 뭐 본인의 자신감이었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버티겠다, 라인전 힘들더라도 버티겠다는 생각으로 보여지고, 나르 상대로 사일러스. 이거는 잘 아프리카 프릭스는 마지막으로 이제 바루스 브라움까지 뽑아주면서 픽을 완성하는 모습이네. 밴 픽을 보니까 나는 이게 농심이 맞는 밴 픽인가 하는 좀 의문은 들었어. 물론 이제 후반 포텐을 보면 너무 좋아. 다 좋아. 미쳤어 진짜. 후반 가면 이기는 조합이야. 상대는 또 바루스 신드라 주도권 잡고 게임을 만들어가야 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버티기만 한다면 농심이 좋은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있잖아. 나르 대 사일러스? 사일러스도 정복자 들었더라고. 나르가 당연히 주도권이 있고, 그 다음에 미드 신드라 대 아칼리 당연히 신드라가 주도권 있고, 초중반에 또 이러면 리신 같은 경우 힘을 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상체는 너무 아프리카가 좋아 보였고, 하체는 이제 아펠리스가 뭔가를 해줘야 돼. 뭔가 만들어줘야 돼. 근데 바루스 브라움이 라인전 밀린다라고 보기도 좀 애매하기 때문에 조합 자체를 봤을 때는 그냥 간단한 것 같아. 아프리카 프릭스는 유리함을 굴려야 되고 농심은 엄청나게 잘 버텨야 된다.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농심이 이길 수 있는 밴 픽이다. 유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가 최근 경기력이 조금 좋지 않았었거든. 근데 그거를 좀 극복하고 오늘은 아프리카 프릭스다운 경기력을 좀 보여줬다. 그래서 현재 1위 팀 농심을 잡아줬고, 오늘은 자신감 있는 경기가 첫 번째가 좀 된 게 아닌가 싶어. 아프리카 프릭스 항상 말하는 그 시시기 조합 있잖아. 이걸 통해서 자신감 있게 전투 계속 벌렸고, 그 다음에 바론에서의 확실한 전투 이런 것들. 왜냐면 바론 치다가 막 어제 같은 경우 좀 안 좋은 상황들이 연출되고 이러는데, 바론은 상대 이니시 걸기 위해서 치는 것일 뿐이다. 그러면서 직스의 지옥 화염폭탄이 떨어졌을 때 모든 사람이 다 나가서 전투를 벌렸거든. 그런 장면처럼 하나된 움직임을 보여준 게 아닌가. 그래서 승리를 했고, 오늘 또 아프리카 프릭스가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들었던 거는 주도권 픽 활용하는 것들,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 메타의 기본이잖아. 이런 모습들에서 플레이까지 좀 깔끔하게 연계되면서 승리했다. 가장 먼저 오늘 좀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기인의 나르지. 오늘 두 판 다 나르를 했었고, 확실하게 top 주도권 가져갔지. 그리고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해서 항상 중요 전투 때 메가나르 항상 좀 돼 있었다. 그리고 그냥 나르일 때는 앞라인 견제 잘해주고 한타에서 뭐 딜러 나르 궁 뭐 이런 것까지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쉽게도 POG는 놓쳤지만 충분히 팀에서 MVP 역할, POG를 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잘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기인 선수가 중간에 이런 바론 가져가는 오도까지 보니까 역시 기인은 기인이다. 오늘 기인한테 좀 칭찬을 좀 드리고 싶고요. 팀에서 저렇게 좀 든든한 라인이 있으면 정글 같은 입장에서는 좀 게임을 풀어가기 너무 편하거든. 좀 믿고 플라이 형이 이기네? 그럼 나 미드 다이브 쳐야지? 뭐 이런 플레이 할 수가 있으니까 기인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했다고 생각이 들고, 오늘 또 드레드는 또 나왔지. 또 짐승남 포스 다시 또 보여줬지. 스프링 때는 진짜 이 얘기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간만에 또 이 짐승남 포스를 좀 보여줬고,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미드 정글 차이였지. 솔직히 차이가 좀 났습니다. 미드 정글에서. 여기서 이제 신드라와 연계, 물론 기본적으로 이 플라이 선수가 잘 만들어놨지. 딜교상을 잘 만들어놨고, 거기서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리신이 다이브 쳐버리면서 좀 게임을 쉽게 만들어갔지. 그래서 또 top까지 다이브 연계되면서 좀 좋은 모습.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지도 않아. 씨. 왜? 템이 너무 잘 떴거든. 그러니까 죽지도 않고 중간에 용에서 실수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또 다시 극복해서 그 다음부터는 절대 잘리지 않는 모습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드레드 선수도 칭찬을 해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레오 선수. <laughs> 레오 선수가 솔직히 bottom 라인전만 보면 덕담 켈린이 훨씬 더 세 보이고 잘할 것 같은데 오늘 레오 리엔지 조합이 밀리지 않았다고 봐. 진짜로 잘했었고, 또 더군다나 요즘에 잘 쓰이지 않는 조합이지. 카이사를 꺼내는데 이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팀이 잘해줘야 되고 기본적으로. 근데 이걸 좀 잘 만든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의 그런 특징이지. CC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레오가 활약할 수 있는 구도. 1세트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본인이 노려졌는데 본인이 점멸도가 아무것도 없었거든. 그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레오나와 함께 적 직스 잡아주면서 그냥 게임을 끝내버렸거든. 그 앞에 또 슈퍼 플레이 장면도 있었고, 그래서 오, 레오 선수가 진짜 이적 효과 대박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싶어요. 진짜로. 스프링과 서머에 달라진 점이 아프리카 프릭스가 두 가지가 있다면, 하나는 이제 코칭 스태프 변화, 두 번째는 이 레오의 영입이었는데 레오의 영입 효과는 톡톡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는 결국 이 본인들의 힘으로 결정 지었고, 아직 순위 결정된 건 아니다. 충분히 변화 있을 수 있어요. 남은 경기 어떻게 보면 플레이오프 떨어진 두 팀이라서 오히려 기운이 빠질 수 있는 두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승으로 마무리하면 5, 6 이상의 성적을 또 거둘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마무리까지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강팀들 이기고 하위권 팀한테 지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좀 기복이 있는 플레이인데 이거를 이제 고점으로 좀 바꿔야지. 그래서 어찌됐든 아프리카 프릭스는 9개 팀을 다 이겨본 팀이거든. 그러면 뭐야, 어떤 팀이든지 이길 수 있다라는 거거든. 본인들이 잘만 하면은 플레이오프 가서도 멋진 모습, 그래서 상위권까지 더 높은 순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기복을 줄이면서 멘탈 관리를 <laughs> 잘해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농심, 오늘은 좀 아쉬웠어. 왜냐면은 최근에 그런 경기력들을 보면은 뭔가 좀 기본 라인전부터 잘해주고, 그 다음에 중반에 한타라든가 운영이라든가 여기서 좀 강점을 보였는데, 오늘은 첫 번째 1세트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라인전을 잘 했는데 중반에서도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이 운영적인 측면에서 좀 성급함? 한타에서의 좀 성급함 이런 게 좀 있었어. 왜냐면 상대 조합을 봤을 때 바론을 그렇게 빨리 가져가는 조합이 아니었기 때문에 천천히 예를 들면 직스에 지옥 화염폭탄 던져 놓고 한타를 구도를 보거나 이랬어야 되는데 너무 막 급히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고, 어쨌든 조합 자체가 직스랑 약간 좀 특이한 조합인데 직스가 poking하는 조합이고 이제 나머지가 이제 뭐 비에고라든가 아칼리 같은 좀 들어가는 챔피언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했어야 돼. 직스 쪽에서 계속적으로 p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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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상대가 들어왔을 때 좀 받아치는 식으로 플레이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좀 과감했다. 너무 성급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 결국에는 이 성급함이 좀 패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면 조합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후반 갔을 때 밀리지 않는 조합이었고, 뭐 완벽한 조합은 아니었지만 그 자기들만의 조합을 잘 살리면 이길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2세트는 이것도 좀 비슷한 게 들어가긴 한데 첫 번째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밴 픽에서 너무 상체 주도권 거의 뭐 제로급이었어. 너무 없었다. 이거는 요즘같이 체급 차이가 중요하게 나오는 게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주도권에 따라서 전령 싸움이 너무 중요한 상황인데, 이 사일러스랑 또 아칼리를 또 모르겠어. 그 다음에 정글 비에고까지. 뭐 비에고도 약간 어느 정도 갱킹이 되지만 성장형이라고 봐야 돼서, 비에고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너가 좀 세면 같이 좀 2대2나 이런 것들을 잘할 수가 있는데 라이너가 힘이 없으면 정글도 같이 힘이 좀 빠진다고 봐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체 주도권이 너무 없는 조합을 통해서 좀 게임이 어려운 게 아닌가 싶었는데, 거기서도 문제가 뭐냐면 이 플레이 방식이 우리 세다 약간 이 느낌으로 싸워. 그냥 우리 라이너들 뭐 동급 챔피언 막 이 느낌으로 싸웠거든. 아, 절대 아니야. 이게 초반에는 사려줘야 돼. 이게 없어. 피가 안 좋으면 집 또 갔다 와야 되고 자기가 충분히 죽을 수 있다는 걸 인지를 해야 되는데 끝까지 그냥 타워 앞에서 버티다가 다이브 당하고, 그 다음에 계속 자신감 있는 너무 좀 1대1 딜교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팀의 좀 패배로 다가온 것 같아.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농심이 잘한 것도 있지. 한타의 농심 뭐 이런 건 보여주긴 했어. 뭐 패기롭더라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용 쫄지 않고 먼저 뭐 이니시 걸어서 이기는 모습들 나오긴 했는데 과도한 자신감이 오늘 같은 경우는 화를 불렀다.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잠시 주춤한 것 같아. 농심이 그동안에 연승 분위기도 탔고 그 다음에 반전을 이뤄냈으면서 어떻게 보면 1위 할 거라고 상상을 전혀 못한 팀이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이 자신감이 좀 넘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결국에 뭐냐면 올라가는 것보다 지키는 게 좀 더 어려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에 SKT1 같은 경우 그 항상 그 자리를 유지했던 시절이 있었잖아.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농심은 처음으로 1위를 좀 찍어봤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오는 조급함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지키는 것 자체가 쉽진 않아. 왜냐면 다 적이거든. 다 자기를 끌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고 오늘 패배로 인해서 이제 1위 싸움이 더 재밌어진 게 아닌가. 보는 입장에서 이제 6강 플레이오프는 끝났지만 상위권 싸움이 더 재밌다. 특히나 1, 2등을 해야지 높은 플레이오프 2라운드 스테이지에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중심으로 우리는 또 재밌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진짜 좀 아쉬웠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나은 경기를 보였으면 좋겠어요. 농심 같은 경우가 멘탈 나가지 않고 또 밴 픽을 또 그동안에 많이 메타나 이런 것들을 잘 해왔기 때문에 좀 더 메타도 선도해가면서 멋진 경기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자, 리브 샌드박스가 25개월, 근 2년여 만에 드디어 <laughs> 오늘 2대1로 좀 조금 힘겨운 승리였지만 결국에 승리했고 공동 1위 등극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정말 엄청나게 긴 세월이잖아. 어떻게 보면 고생도 좀 했었고 또 멤버들도 바뀌고 감독 교체도 있었고 등등등등. 그리고 스프링 때에 비해서 지금 엄청난 발전을 지금 하면서 공동 1위로 등극했다라는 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충분히 실력도 보여줬고 어떻게 보면 재미 요소도 충분히 보여줬고 그 다음에 리브 샌드박스만의 그런 색깔들까지 보여주면서 또 오늘은 약간 좀 끈기 있는 모습까지 본 것 같거든. 그 다음에 좀 광기뿐만이 아니라 운용이라든가 이런 면까지 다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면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최근 LCK에서는 충분히 핫할 만한 그런 팀으로 보여지고 실제적으로 좀 재밌고 잘한다. 앞으로도 더 많은 팬분들이 좀 생겼으면 하는 그런 팀이고요. 그래서 오늘 좋은 경기를 보여줬다. 리브 샌드박스가 강팀이라고 보여줬던 면에서 먼저 떠올랐던 건 이제 전령 싸움인데 이게 약간 강팀인 걸 좀 증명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여기서 좀 이득을 전체적으로 이득을 좀 많이 봤어. 어떤 식이냐면 뭔가를 할 때 망설임 없이 확실하게 하는 판단들 이런 것들이 오늘 리브 샌드박스가 왜 1위를 찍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미 솔직히 터진 게임이고 13,000 골드가 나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강팀은 수비도 좀 잘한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 수비 능력도 준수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 솔직히 끝날 한 10분 전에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게임이었는데 꾸역꾸역 버티는 모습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지금 현재 잘하는지에 대한 걸 또 보여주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좀 많이 힘들지 않았나. <laughs> 미드성글 쪽은 조금 고생했다. 아마 롤킹 라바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엄티도 또 크로코 상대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힘들었다. 그래도 결국엔 극복했잖아. 승리했잖아. 그게 중요한 거고 제일 잘했던 선수는 이제 일단 서밋 선수지. 서밋 선수가 이제 확실히 상대적으로 좀 우위를 많이 보였지. 카밀 같은 성장 챔피언 잡고 좀 잘해주는 모습. 그다음에 이렐도 마찬가지. 요즘 이렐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잖아. 초중반에 좀 성장 잘 키워주면 후반 한타도 좋기 때문에 좋은 챔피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쪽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 능력 과감하게 진격하는 모습, 선봉 진격검에서 딱 들어가는 모습까지 좋았다. 그래서 좋은 모습들을 좀 보여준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고, 확실히 이 서밋 선수는 내 생각인데 AD 쪽이 좀 강하다. <laughs> AD 챔피언을 확실하게 잘 다루는 것 같고, AP 오늘 케넨은 좀 아쉬웠어. 기본적인 그 라인전도 좀 애매했고, 포지션 같은 경우도 앞라인 위주로 좀 봤는데 이런 거보다는 옆라인이나 뒷라인 더 잡아주는 게 좋은 거는 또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런 쪽 면에서는 조금 안 맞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 그냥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다, 뭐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다. AP 챔피언 같은 경우 그런 느낌이었다. 자, 그리고 오늘 크로코 선수는 일단 트런들 같은 픽은 나는 기본적으로 픽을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본인의 역할을 충실하게 했고, 트런들이 정말 왜 안 죽어? 이 느낌이 좀 나왔잖아. 죽긴 죽었는데 어그로 다 끌고 죽어가지고 오히려 팀이 이득을 가져가는 상황도 나왔었고, 그래서 좋은 그림을 보여줬다. 마지막으로 이제 럼블 같은 경우, 럼블 요즘에 쓰는 사람들이 있고 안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럼블을 오늘 좀 잘 썼지. 킬관여율 100%, 그 다음에 궁극기 적중률도 매우 높았다. 그래서 좋은 경기를 좀 보여줬지. 본인 같은 경우는 좀 아쉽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면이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이런 컨디션 관리라든가 멘탈 관리 이거 좀 쉽지 않거든. 이게 처음부터 되는 선수들은 많지도 않고, 게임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이상하게도 게임이 안 되고 도 잘 안 맞고 생각은 했는데 몸이 안 따라주고 그런 경우도 꽤 있는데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크로코 선수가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런 자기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게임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게 좀 필요하고 이게 높게 성장하는 그런 과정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잘했을 수도 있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발전하는 과정. 마지막으로 이제 리브 샌드박스가 개인적인 그 느낌으로 봤을 때 앞으로도 충분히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뭐였냐면 경기력에 대한 분들의 분위기라든가 얼굴 표정 그리고 인터뷰에서 느껴졌는데 그런 것들이 나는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바로 뭐 코치랑 피드백하는 모습들도 좀 보여줬고, 그렇게 하면서 이겼지만 우리가 경기력을 더 끌어올려야 된다. 상대가 잘했던 거에 대한 뭐 받아치지 못했던 점이라든가 상대가 잘했던 거에 대한 본인들의 그 부족한 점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리브 샌드박스가 이 시즌 끝날 때까지 1위를 달리고 있을지도 궁금하고 끝까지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자, 프레디프로는 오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드 정글 싸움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앞에서도 좀 언급을 했지만 좀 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패배의 원인은 뭐냐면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좀 선택해야 될 때, 특히나 그 전령에서의 그런 싸움 구도, 어느 한 방향을 좀 지정하고 달려 들어가야 되는데 소위 말하는 포커싱이거든.
포커싱을 좀 잘 해야 되는데 좀 애매했던 것 같아. 위에 카밀한테 좀 끌려다니고 엄티 리신은 계속 그 전령에 머물러 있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 먼저 잘리는 모습들, 이런 그림들, 먼저 전투적으로 불리하게 시작하는 모습들이 보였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팀적으로 조금 보완해야 되는 그런 점이 아닌가 싶고, 아쉬운 거 먼저 얘기할게. 아쉬운 거는 이제 유리할 때는 있잖아, 진짜 좀 어렵진 않거든. 화끈하게 좀 승리하는 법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2세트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거든. 추억제기 밀고 거기서 조금 시간도 많이 끌렸고 약간 좀 잘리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아쉬웠다. 그런 면에서는 보완이 필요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 중간중간 이제 한타 같은 경우는 뭐 대박 좀 치는 모습도 보였고, 어떻게 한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긴다라는 부분은 잘 보여줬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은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데 전체적인 그런 면에서는 아쉬움도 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중에서도 빛났던 우리의 롤킹 나바. 롤킹이라고 항상 누가 별명 지었는지 몰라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 롤킹 나바는 오늘 그 르블랑의 화신, 진짜 한화생명 있을 때부터 르블랑 자체는 잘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충분히 밴카드로 올려야 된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그 정도로 좋은 퍼포먼스, 신드라랑 그 약간 연무빙 치면서 들어가면서 하는 모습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팟을 연달아서 모방해서 모방 킬로 두 번 연달아서 또 끊어주는 모습들이라든가, 이런 모습들 다 좋은 모습들, 어떻게 보면 playmaking 역할을 제대로 했다고 보면 되지. 그래서 정글을 또 많이 키워줬지. 오히려 킬 같은 경우는 비에고가 먹으면서 성장을 했다. 그래서 오늘 미드만큼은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하지 않았나. 또 오리아나도 좀 충격파 뭐 잘했던 거 못했던 거 다 있었으니까 그 전체적으로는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충분히 오늘 롤킹은 보여줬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찌됐든 프레딧 브리온이 나는 오늘 경기에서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잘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실수들 부족한 점도 얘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최선을 다한 경기력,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칭찬을 해주고 싶고, 마지막까지 이런 모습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어. 프레딧 브리온은 뭔가 좀 끈끈함, 그 다음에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애틋함 뭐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팀이 그런 걸 떠올렸을 때 그런 느낌이 있는데 선수들이 진짜 최선을 계속적으로 다하는 모습들 충분히 감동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으로 승리하는 모습도 좀 보고 싶어. 그래서 프레딧 브리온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